기도하면 여러분의 기도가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른들은 말이 씨가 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말을 잘해야 잘 된다. 말을 못하면 못되고 말을 잘하면 잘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바라고 원하는 소원이 있으면 꼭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매일 매일 기도 한번 해보세요. 저도 기도했는데 스물두 살 때부터 기도했습니다. 스물두 살 전에는 기도를 하지 않았죠. 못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한테 정식적으로 스물두 살 때부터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일주일 만에 이루어지는 기도가 있고, 일 년 만에 이루어지는 기도가 있고, 십 년 만에 이루어지는 기도가 있고, 기도하면 다 이루어지니까 대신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부지런히 노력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그 기도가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구름입니다. 어? 구름이 뭘까? 구름. 여러분은 처음 듣지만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구름에 대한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수천 년 전부터 내려오는 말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아, 내가 구름 타고 간다 하였습니다. 내가 구름 타고 가겠다. 구름 타고 가서 역사하겠다 하였습니다. 착하고 선하게 사는 백성들은 축복할 것이고, 악하게 사는 자들, 못되게 사는 자들은 내가 심판할 것이다. <clears throat> 내가 구름 타고 간다. 불을 들고 칼도 들고 내가 구름 타고 간다. 여러분, 불이 뭐라고요? 배웠죠? 불은 아, 말씀이다. 어? 칼은 뭘까? 불이 말씀이면 칼이 무엇일까? 여러분, 지금도 칼이 소중하고 불도 소중하지만 옛날에는 더 소중했습니다.
옛날에는 칼 없으면 죽습니다. 왜? 쳐들어오니까. 칼을 들고 쳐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칼로 맞서야 합니다. 쳐들어오다가도 큰 칼을 들고 있으면 도망갑니다. 칼 없으면 쳐들어오다가 우와! 더 쳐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는 칼이 너무너무 중요했습니다. 너무 소중했습니다. 지금은 요리하는데 뭐 과일 깎는데 칼을 사용하지, 옛날에는 그러지 않았어요. 옛날에는 부엌에서 칼을 사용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는데 바로 전쟁이었습니다. 나라를 지켜야 됩니다. 칼을 들고 나가야 합니다. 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옛날 옛날 옛날에 하나님께서 내가 구름을 타고 한 손에는 불을 들고 한 손에는 칼을 들고 내가 가서 심판한다 했습니다. 여러분, 불이 뭐라고 배웠죠? 불이 뭐라고? 알고 보니까 진짜 불이 아니라 말씀의 불이었습니다. 진리의 불이었습니다. 사랑의 말씀이었습니다. 어, 칼은 뭘까 그러면 칼? 칼의 특징이 뭐지? 칼. 방금 힌트 드렸잖아. 칼이 뭐라고요? 지키는 겁니다. 악한 자들이 쳐들어올 때 칼을 들고 있으면 도망갑니다. 그렇죠? 칼을 들고 있으면 무서워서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싸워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과일도 깎아 먹고, 그리고 과일 깎을 때 썩은 것을 딱 도려내지 않습니까? 예, 썩었다 그러면 죄라 그러죠. 죄를 딱 도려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칼이 뭐지? 칼은 적군을 물리칩니다. 그리고 맛있는 과일 음식 먹을 때 어때요? 썩은 것을 딱 도려낼 수 있습니다. 바로 칼은 말씀입니다. 불로도 비유할 때가 있었고, 그리고 칼로도 비유했습니다. 이거 말고 또 많은 비유가 있습니다. 말씀 그러면 불, 칼뿐만 아니라 촛불도 있고 호롱불도 있고, 그리고 그 타작마당에 여러분 키라고 아십니까? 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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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른들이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일을 하죠. 이러면 바람이 불어서 꺼죽은 날아가고 알맹이만 포대에 담습니다. 이걸 키라고 합니다. 이 구분을 시키는 거죠. 선악 구분을 시키죠. 그리고 도끼도 말씀으로 비유했습니다. 도끼. 도끼는 어때요? 탁 쪼개지 않습니까? 말씀으로 옳고 그름을 쪼갠다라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칼. 불, 구름을 타고 칼을 들고 불을 들고 와서 심판한다 했습니다. 예수님은 칼을 들고 불을 들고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칼 같은 말씀, 예리한 말씀, 사단을 물리치는 말씀, 나쁜 사람들을 물리치는 말씀, 그리고 추위에 굶주림에 외롭고 쓸쓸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따뜻한 말씀, 어둠을 밝히는 말씀, 더러운 죄를 불살르는 말씀, 불을 들고 칼을 들고 오셨습니다. 그럼 구름이 뭘까? 어, 구름 타고 온다 했는데, 어, 하나님이 구름 타고 온다 했는데 하나님이 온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오셨을까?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오셔도 알 수가 없습니다. 구름은 그러면 무엇일까? 구름 타고 온다 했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한 번도 구름을 타고 오신 적이 없죠. 근데 어 하나님을 대신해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어 예수님이 구름 타고 왔습니까? 구름 타고 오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구름 타고 왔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지 않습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무릎을 꿇고 절을 할 것입니다. 와, 우리가 기다리던 오 신이시여, 우리가 기다리던 그리스도시여 라고 인정하고 믿고 따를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구름 타고 오지 않으셨습니다. 걸어서 오셨습니다. 이스라엘 땅을 밟으면서 마구간에서 태어나고 이스라엘 땅 여기저기 밟으면서 오셨습니다. 어? 하나님 예언의 말씀이 틀렸네? 성경 말씀이 틀렸네? 결국 예수님을 죽인 것입니다. 이것도 비유지 않겠습니까? 구름 타고 온다. 예수님은 구름 타고 오신 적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구름 타고 간다. 내가 구름 타고 갈 것이다. 구름 타고 갈 것이다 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구름은 여러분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구름. 알고 보면 구름은 물입니다. 그죠? 물입니다. 수증기가 모인 것입니다.
깨끗한 구름. 지금은 환경, 환경 오염 때문에 더러운 구름이 있지만 옛날에는 더러운 구름이 없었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려오면 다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먹으면 아니 되죠. 너무 오염이 됐습니다. 왜? 자동차 연기, 공장의 그 연기, 그게 하늘로 올라가니까. 옛날에는 그런 연기가 없었잖아. 옛날에는 굴뚝에서 나는 그러한 공장에서 나는 연기가 없었습니다. 차에서 나는 매연, 그런 메탄가스, 사람을 죽이는 그러한 연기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구름은 깨끗했습니다. 구름이 어떻게 될까? 물이, 더러운 물이 증발합니다. 물이 어때요? 없어지죠? 증발하죠? 올라갑니다. 물이 증발하면 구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름은 깨끗한 구름입니다. 더러운 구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구름을 타고 온다라는 것은 깨끗한 사람을 뜻합니다. 깨끗한 사람. 내가 정결한 사람, 깨끗한 사람, 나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 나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리라. 결국 하나님은 누굴 타고 오셨습니까? 예수님을 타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왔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구름이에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칼을 들고 불을 들고 심판하신 것입니다. 이해가 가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크면 알겠지만 물 있죠, 물. 물을 사람의 양심으로 표현합니다. 물. 어른들이, 부모님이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야, 저 동네 갔는데 아, 물이 더럽더라. 진짜 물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마음, 마음이 더럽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에, 집을 가르치면서 야, 저 집에 물이 좋아, 물이 좋더라 이러면 여러분의 집에 살고 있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깨끗하다는 것입니다. 야, 저 집에 물이 더러워, 물이 더럽더라 이러면 마음이 나쁜 사람들이 모여서 살아가는 집입니다. 이게 비유입니다. 비유. 야, 저 사람들 못됐다 이러면 어때요? 야단 맞을 수 있잖아. 그래서 비유를 쓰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구름을 타고 온다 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그 구름은 알고 보니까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구름을 더 확대시키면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지구촌에 수많은 민족이 있잖아. 지구에 수많은 민족이 있는데 그 수많은 민족 중에서 어떤 민족을 택했다? 유대 민족을 택했습니다. 수많은 민족 중에서 제일 깨끗한 민족이 누구라고? 유대 민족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입니다. 결국 유대 민족에서 그리스도가 탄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역사를 하셨습니다. 고로 하나님이 구름 타고 왔다 안 왔다? 왔다. 하나님이 구름 타고 왔다. 알고 보니까 그 진짜 구름은 예수님이셨다. 예수님을 통해서 칼을 들고 불을 들고 심판하셨다. 새로운 역사가 일어났다. 자, 그 다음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온다 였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온다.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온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온다. 한 손에는 불을 들고 한 손에는 칼을 들고 심판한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불심판한다. 예수님이 영으로 부활했습니까? 육으로 부활했습니까? 다 배웠지요. 그리고 불심판이 무슨 심판이라고? 바로 말씀 심판이었습니다. 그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온다 그러면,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온다 그러면 예수님이 어떻게 역사를 하실까? 예수님이 영으로 오시니까 바로 제자들을 통해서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온다 했을 때, 잘 들으세요. 하나님이 온다, 하나님이 온다, 하나님이 온다 했을 때 하나님이 오셨는데 결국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셨습니다. 그 다음 예수님이 다시 온다 했습니다. 내가 예수님이 다시, 예수님의 아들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수님 아들이 없어. 예수님 아들 같은 제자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돌아가셨잖아. 예수님 돌아가시고 어 이제는 안 보여. 오셔도 보이지가 않아. 볼 수가 없어. 근데 예수님이 다시 온대. 어떻게 오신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통해서 오신다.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는 제자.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제자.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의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예수님이 이천 년 전부터 영으로 오셔가지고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는 베드로. 여러분 베드로 알잖아. 예수님의 많은 제자들이 있습니다. 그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셔서 역사를 하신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는, 예수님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이라 그러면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것처럼 예수님 제자들 중에 하나님의 뜻이라 그러면 진짜 예수님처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은 오시는 겁니다. 그러한 제자들을 통해서 지금도 역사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축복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구름은 진짜 구름이 아니라, 구름은 누구만이 탈 수 있다? 누구? 바로 손오공. 손오공 알죠? 손오공. 손오공이 하늘에 구름 타고 오지, 하나님은 구름 타고 오시지 않습니다. 알고 보니까 구름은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으면 뭐라고 합니까? 이야, 구름대다, 구름대, 이런 표현을 합니다. 구름대다. 구름은 바로 사람. 구름이 없으면 하나님은 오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라면 십자가 길을, 십자가에 매달릴 정도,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죽겠다, 내 목숨이라도 내놓겠다, 이런 사람이 있어야지만이 하나님은 강력한 역사를 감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처럼 예수님께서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죽겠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죽겠다, 그러한 제자가 있어야지만이 예수님께서 그 제자를 통해서 역사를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예수님은 구름 타고 오신다. 여러분, 깨끗한 구름이 되시길 바랍니다. 성현이, 박한, 민기, 성민이, 박진, 여러분들 깨끗한 구름이 되셔서 예수님을 모시는 깨끗한 구름이 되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지요? 이상. 구름은 뭐라고? 알고 보니까 와, 사람이네. 여러분, 그래서 깨끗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좋은 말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좋은 마음을 먹어야 합니다. 그래서 엄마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주위도 어때? 항상 깨끗이 청소하라 하잖아. 책상도 좀 청소하고 방도 청소하고 들어오면 예수님이 오신다, 귀신이 오신다. 말해봐. 귀신이 온다. 히히히히 내가 왔다. 귀신이 오는 거야. 어? 귀신이 온다고. 막 마음을 강팍하게 먹고 게임하다가 게임하면서 유튜브에 많이 빠져가지고 그거 빠져있으면 어때? 눈이 좀비로 바뀌잖아. 여러분이 거울을 한번 보라. 오늘 내가 게임을 많이 했다. 오늘 내가 유튜브를 많이 봤다 그러면 반드시 거울을 한번 봐봐. 좀비. 여러분 스스로 내가 좀비가 되어가구나. 귀신이 좋아하는 것입니다. 할 때는 하고, 민기야 게임 할 때는 하고, 박진박한 성민이 게임하고 유튜브 볼 때는 보고, 그리고 안 볼 때는 안 보고 그래야 됩니다. 계속 보면 안 돼. 아시겠죠? 성현이는 하와라서 조절을 잘 할 걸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 주제는 구름이었습니다. 자, 따라해 보세요. 오늘 말씀의 주제가 뭐라고? 구름. 네. 하나님은 구름 타고 오셨다. 알고 보니까 그 구름은 예수님이셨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신다. 예수님이 영으로 오셔서 역사를 하는데 예수님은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는 제자를 통해서 또 역사를 하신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는 청년 여러분들, 학생 여러분, 내가 깨끗한 구름이 되자. 예수님을 모시는, 예수님을 모시는 깨끗한 구름이 되자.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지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구름에 대한 말씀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이 구름 타고 온다, 구름 타고 했는데 내가 구름 타고 가서 한 손에는 칼을 들고 한 손에는 불을 들고 내가 심판하리라. 그것을 그대로 믿으니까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불 들고 칼 들고 역사를 하신 적이 없습니다. 구름을 타고 오신 적도 없습니다. 알고 보니까 깨끗한 사람이었구나. 구름은 깨끗한 사람이었구나. 칼도 불도 아 바로 말씀이었구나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 오마, 내가 구름을 타고 다시 온다. 내가 칼을 들고 불을 들고 심판하리라. 결국 그 구름도 진짜 하늘에 떠 있는 구름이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걸어다니는 우리 사람들, 깨끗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토요일마다 청소년들이 성경 공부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꼭 말씀을 잘 기억해서 청소년 시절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정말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아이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의 기도가 꼭 이루어질 것입니다. 네. 자, 노트 딱 펼치시고 오늘 찬양한 거 적고 날짜 적고 말씀의 주제는 구름. 구름 적고 여러분 내용 구름이 뭔지 예, 딱 적어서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교사님이 간식비를 보내드릴 것입니다. 네, 자, 과일도 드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시원한 물 드시고 잘 또 토요일 잘 보내세요. 네, 빠빠이 빠빠이. 네, 사랑합니다. 건강하게.